안녕하십니까. 월요일이 됐네요, 벌써. 주말이 금방 지나가고 벌써 월요일이 돼서 한 주가 다시 시작됐어요. 저는 오늘도 아침에 운동을 다녀와서 밥을 먹으려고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입맛이 조금 없어서 약간 기운도 조금 없고 해서 준비한 오늘의 음식, 돼지고기 넣고 끓인 김치찌개와 밥 한 공기, 그리고 사이드 메뉴로 오늘도 닭가슴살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어제 저녁부터 뭔가 뭘 먹질 잘 못해가지고 배가 너무너무 고프니 어서 빨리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약간 놀란 게 벌써 2월에 10일 날까지 왔어요. 2월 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2월 10일이 됐는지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한 게 아침엔 뭐 했다고 벌써 1시가 돼버렸고 올해는 언제 시작된 지 얼마 됐다고 벌써 2월이 돼서 2월에 중간을 달려가고 있어요.
오늘의 김치찌개에는 오겹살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겹살. 사실 삼겹살과 오겹살 차이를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벌집 낸 오겹살이래요. 진짜 입맛 없을 때는 김치찌개가 최고인 것 같아요. Oh my god. 어째서 생선가스가 나오는 거죠? 돈가스도 아니고? 전 진짜 생선가스가 너무 불만족스러워요. 뭐 싫진 않지만 너무 불만족스러워요. 오, 다행이네요. 그래도 <clears throat> 스파게티랑 동그랑땡, 부대찌개, 생선가스 빼고는 제가 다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gasps> 벌써 부대찌개를 다 털어가셨나? 햄이 전혀 안 보여요? 부대찌개 핵심은 햄이죠, 햄. 근데 햄이 안 보인다? 안 좋아요. 그러면 사실상 그냥 빨간 국이죠, 빨간 국. 콩나물 60%면 이제 진짜 콩나물국이 돼버렸네요. 콩나물국이. 되게 신기한 게 제가 오늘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았거든요. 요즘 따라 컨디션 조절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되게 안 좋았는데 밥 먹으니까 몸에서 막 힘이 나고 있어요.
제가 이제 머리 자른 지 2주째가 된 것 같은데 머리가 많이 내려왔어요. 여기까지 올라와 있다가 한 요만큼 올라온 것 같아요. 내려온 것 같아요. 진짜 머리가 진짜 빨리 길어요. 맞아요. 진짜 한국인은 밥심인 것 같아요. 오늘 절실하게 느낍니다. 영상 그만 보라고요? 제가 보는 영상이라고는 요즘 유튜브밖에 없어요. 요즘 유튜브랑 거의 잠자리를 함께 합니다. 눈 떠서도 유튜브, 눈 감기 전까지도 유튜브. 큰일 났어요. 이러다가 유튜브 없이는 아니요, 저는 프리미엄 아닙니다. 그냥 일반 유저입니다. 유튜브 프리미엄 하라고 계속해서 1개월 무료 이용권 뜨는데 아직까지도 이용 안 하고 있어요. 나중에 필요하면 그때 써먹어야지 하고, 그때 그걸 사용 못할 수도 있겠지만 그때 사용해 보려고 아직까지 1개월 그거 아직 안 사용하고 있습니다. 벌써 쓰신 지 1년 다 돼가, 저 이제 처음 떴을 때부터 계속 무시하고 그냥 영상 보고 있어요. 맛있다. <clears throat> 아, 유튜브 뮤직 때문에 사용하셨는데 저는 요즘 그 옛날 거 예능 보는 재미로 항상 유튜브를 방문하고 있습니다. 되게 웃긴 게 요즘 거는 안 보고 또 옛날 거만 보고 있어요. 음악도 요즘 노래는 안 듣고 옛날 노래만 듣고 있고. 진짜 다양한 정보들이 있고 영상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옛날 예능이나 아니면 최근에 관심 갖기 시작한, 작년부터 관심 갖기 시작한 자동차 소식 영상, 그리고 이제 운동 정보 영상이나 운동하는 영상, 전 이 세 가지 카테고리를 보는데, 우와, 구독 중인 게 50개가 넘어요? <laughs> 그러면 그 유튜브 그 창에 밑 하단에 모바일 하단에 보면 그 구독 피드 있는데 거기에 영상이 엄청 많으시겠네요? 멤버십 가입도 4개. <clears throat> 하루에 20개에서 30개? 와, 대박 사건.
진짜 요즘은 되게 <clears throat> 유튜브에 1일 1영상 올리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그래서 진짜 영상이 무궁무진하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막 편집자 고용해서 그리고 사실 오늘 원래 느끼한 음식이 먹고 싶었는데 느끼한 걸 뭘 해먹지 생각하다가 도저히 생각이 안 나서 그래서 오늘은 김치찌개를 먹게 됐습니다. 게다가 트위치까지 보시면 진짜 볼 게 넘치시겠네요. 하루가 영상보다 끝낼 수도 있겠다. 저는 아침에 운동 갔다가 점심에 밥 먹으면서 방송 조금 하고 저녁에 약간 용돈 벌러 갔다 와서 <clears throat> 집에 와서 또 운동하면 요즘 제 개인적인 시간이 되게 부족해요. 호호. 세세님이 끌고 와서 세세님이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매력이 엄청나신 거죠, 세세님이. 하루추님 어서오세요. 유튜브 구독부터 시작하셨구나. 맞아요. 자기 시간 있는 게 진짜 좋아요. 그래서 최대한 주말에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근데 시간이 모자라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운동을 하면 일단 몸에 피로도가 쌓여서 토요일은 거의 잠만 자요. 일어나면 이제 오후예요. 주말에 잤어요? 괜찮아요. 오면 점프킹 하려고 했는데 안 오셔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게임 좀 하다가 게임이 잘 안 풀려서 그냥 방종해버렸어요, 주말에. <laughs> 맞아요. 그날 아주 열심히 혼자 잘 떠들다가 잘 즐기고 돌아갔습니다. <laughs> 게임이 초반에 잘 되는가 싶더니 뒤에부터는 게임이 안 되기 시작해가지고 또 팀은 망게임 돼서 주말은 지옥인 거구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주말에 리그 오브 레전드는 약간 지옥이다.
아, 그리고 알고 보니까 제가 스팀 아이디가 있었어요. 스팀 게임을 아예 안 한 줄 알았는데 롤토체스와 돌토체스가 생기기 전에 도타에서 오토체스가 있었죠. 혹시 아십니까? 아무튼 그 도타 use map 게임인 오토체스를 하기 위해서 제가 도타 계정을 만들고 <clears throat> 오토체스를 겁나게 즐겼습니다. 그때 한창 일하느라 바쁠 텐데도 불구하고 잠을 줄여가면서도 게임을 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그 당시 진짜 오랜만에 게임에 중독된 느낌이었어요. 스팀 아이디를 해킹을 하는구나. 아니, 어떤 거든 그냥 다 해킹의 시도가 다 있나봐요. 아니, 저 옛날에 와우 했었는데 <clears throat> 이제 와우 그만두고 10년 전에 와우를 했거든요. 와우 그만두고 그거 이제 들어가시면 잘하면 어떤 게임도 구매가 돼 있을 수도 있고 그 게임에서 캐릭터가 육성돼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와우를 이제 하다가 그만두고 오랜만에 와우 들어가 봐야지 하고 이제 들어갔더니 제 캐릭터가 옷이 싹 벗겨져 있고 골드도 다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아, 해킹을 당했구나. 근데 웃긴 건 그 서버를 찾으려고 막 여러 개 막 눌러봤는데, 그러니까 그 있잖아요. 요즘 와우 들어가면 뭐 달라란 서버 가로치고 캐릭터 몇 개 있으면 두 개 있으면 2 가로 닫고 이렇게 돼 있는데, 아, 무슨 서버마다 캐릭터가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하고 눌러봤더니 알 수 없는 괴상한 용어의 아이디로 캐릭터가 한 30레벨, 40레벨까지 키워져 있었어요. 그게 한 5개 되셨나? 그리고 디아블로도 하다가 제가 하드코어를 좋아해서 하드코어 이제 캐릭터를 한번 죽으면 그 캐릭터를 할 수 없는 시스템이거든요. 하다가 아, 이제 재미없다 하고 이제 껐어요. 그리고 이제 1년 뒤에 들어갔더니 또 그 캐릭터도 옷 다 벗겨져 있고 인벤토리 싹 다 비어져 있고 골드 하나도 없고 다른 계정이 막 여러 개 막 만들어져 있고 막 20레벨 막 키워져 있고 너무 신기했어요. 근데 웃긴 건 계정이 30개가 넘어요? 제 와우 계정이나 아, 다 해커가 만들어서. 웃긴 건 제 와우 아이디나 제 디아블로 아이디가 뭐 돈이 많거나 뭐 캐릭터가 좋거나 막 이런 것도 아니었어요. 근데 그걸 싹 다 벗겨가는 게 너무 웃겼어요. 뭐 벗길 게 뭐 있다고 다 벗겨가? 뭐 그나마 와우는 골드라도 거래가 돼서 다행히 그 뭐 가져갈 수 있다 치는데 디아블로는 뭘 가져갈 게 있다고. 게다가 일반 ladder 계정도 아니었고 하드코어 계정인데 그걸 왜 베껴갔는지. 차라리 그 캐릭터를 죽여서 자기가 사용 못하게 하던가. 그걸 왜 베껴갔는지 아직까지도 의문이에요.
근데 그렇게 해서 뭐 제 와우 계정이 그렇게 뭐 돈도 많은 계정도 아니고 희귀 아이템이 있던 것도 아니었지만 진짜 소수 허접한 캐릭터를 진짜 많이 해킹해서 모으면 꽤나 되겠죠? 진짜로? 진짜 신기했어. 뭐 해킹도 모자라서 그 아이디를 사용해서 계정을 키우고 있던 게, 그 던파도 그렇던데? 던파도 제가 한 10년 전에 게임을 하다가 오랜만에 들어가 보면 말도 안 되는 캐릭터들이 막 만들어져 있어요. 육성되어 있고 막 아바타 입혀져 있고. 너무 신기했습니다. 본인들이 아이디를 만들어서 어차피 같은 아시아 서버라서, 블리자드 게임 같은 경우는 아시아 서버라서 그냥 아이템만 빼가도 되는데 왜 내 아이디로 플레이를 했는지 너무 신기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진짜로 그게 너무 웃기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중국 친구들이, 중국인지 모르겠지만 어느 나라 친구들이 계정을 키워줘. 너무 신기해. 자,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